아이가 만나는 최초의 스승은 부모. 맹모 아래 맹자 있고 사임당 아래 이 있다. 사임당 클래스의 설민석입니다. 오늘 신병철 박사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 오늘 주제는요, 우리 아이 슈퍼 리치 만들기.
네. 와.
네. <laughs> 아, 점점 이제 무르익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핏이 아, 제프 베조스, 마크 주커버그, 그리고 스티브 잡스, 뭐 이렇게 좀 핏이 붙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제프 베조스나 전부 다 어떻게 보면 평범하게 태어나서 평범하게 태어나서 세상을 바꾸고 막대한 어떤 부를 가진 사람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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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또 하나 놀라운 것은 이 코로나 이후에 타격을 받아야 되는데 전부 다 이분들 회사가 이제 세계 시총 십 위권 안에 있는 회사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오히려 재산이 증식됐다.
그렇죠.
야, 이게 뭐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이 비결이 뭐냐?
네.
그리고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아이를 이런 좀 슈퍼 리치, 여기서 말하는 슈퍼 리치는 돈만 많은 사람이 아니라 그 돈을 정말 의미 있게 잘 쓰는 사람까지 포함된 슈퍼 리치 만드는 방법을 신사임당, 신병철 박사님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말씀 중에 코로나 시즌에 더 재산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은 더 늘어난다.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점으로 할까 해요. 사람은요, 아, 위기가 닥치면 불확실한 대안을 덜 좋아하고 확실한 대안으로 선택을 좁혀갑니다. 이런 것을 certainty effect라고 그래요. 확실성 선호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러겠죠? 어, 위기가 없을 때는 뭐 내가 백만 원 쓸 수 있어. 그러면 이 신발도 사보고 저 신발도 사보고 이 밥도 먹어보고 저 밥도 먹어보고 하게 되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안정감이 있으니까 뭐 안 되면 뭐 다음 달에 또 벌면 되지 이런 생각이 있죠. 하지만 불확실한 시기가 되면은 내가 한 번 잘못 비용을 지불하게 되면은 바로 손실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자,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어머니, 아버지이면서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개인으로서건 사업가로서건 확실성, 나의 선택의 이유가 확실하다. 이것을 약속할 수 있는 구조로 옮겨가셔야지 돼요. 이것을 만들어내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슈퍼리치로 갈 수 있는 기본 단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음.
이 슈퍼 리치가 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은 당장 이 아이들이 어떤 생산 활동을 하거나 이제 이럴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어떤 그 아이들에게 이런 슈퍼 리치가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좀 바탕, 좀 싹을 틔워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슈퍼 리치, 뭐 큰 부자를 꿈꾸더라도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거고, 한 땀을 따야지 그 다음 땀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 에베레스트 산에 팔천 미터 산에 올라가려고 하더라도 앞에 있는 앞동산부터 올라가야지 글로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부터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아주 작은 것이 마지막까지 연결되어져야지 돼요. 이렇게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마지막까지 연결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옛날 그 표현으로 일본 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본 만수. 하나의 근본으로 만 가지를 꿰뚫는다. 슈퍼 리치가 되기 위한 일본, 하나의 근본은 무엇인가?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 깨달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 깨달아야 돼요.
아,
여기에 보완적으로 하나가 더 들어가는 게 이것이 사회적으로 바람직한가를 생각해 줘야지 돼요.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 이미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을 파악하란 말씀이시죠.
파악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어, 저도 그렇고 어, 어, 설 선생님도 그렇고 어느 누구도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일을 통해서 크게 잘 되는 경우는 좀처럼 없어요.
음,
내가 하면서 이 일이 재밌어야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는 설 선생님이랑 회의를 하면은 회의를 한다는 생각이 들기보다는 연극을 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얘기를 하시면서 이게 모노드라마가 되는 거거든요.
모노드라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빠져들죠. 네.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좋아하는 거, 제가 잘하는 거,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거, 이 세 가지가 갖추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자기도 모르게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런 것을 self motivation이라고 하죠. 스스로 동기부여되지 않고서는 쫓아갈 수는 있지만 앞서가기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교육의 문제 중에 하나가 self motivation, 자가발전 동기부여를 시켜주지 않는다라는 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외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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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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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가는 거지. 너는 어디에 관심 있니? 너는 무엇을 공부하고 싶니? 어디에 공헌하고 싶니? 이걸 안 물어보는 거예요. 스스로 알아서 깨우쳐야 되는 겁니다. 아, 나는 이것을 좋아하는구나. 난 이것을 잘하는 것 같아. 시행착오가 있겠죠. 그래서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어릴 때 나는 뭘 좋아하지? 난 뭘 잘하지? 이것은 사회적으로 바람직한가? 이것을 스스로 의사결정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아,
네.
어떠세요? 이제 해보시니까.
네, 아주 재밌습니다. 그 무엇보다 이렇게 설 선생님이랑 얘기하는 게 즐겁고 또 이렇게 빨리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스태프들을 바라보는 것도 아주 즐겁고 조명을 쬐는 것도 즐겁고 아, 이 일을 좋아하고 또 잘하는 것 같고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것 같아서 더 재밌습니다.
네.
저는 그냥 바람이 있다면 카메라도 좋지만 저도 좀 자주 쳐다봐요.
네.
<laughs> 예, 자 이렇게 해서 신, 신 사임당, 예, 신병철 박사님과 함께하는 사임당 클래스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차고 유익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네.
네.